네, 이어지는 수업 심봐봐 예능영어. 네, 1라운드. 자, 복습은 생존이다. 뇌, 뇌, 뇌 스트레칭. 자, 뇌도 스트레칭이 필요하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저 시작해서 저 끝까지 쭉 뽑아낼 거예요. 중얼중얼이었죠? 자, 볼게요. 지난 중얼중얼 뭐 했죠? 딱 보니까 영어 위치 언어 주동목보. 지난 수업 계속 복습하는 거예요. 영어 위치 언어 주동목보. 그냥 빨리 갈 거예요. 세 번째 영어 위치 언어 주동목보. 딱 우리 쉬하면서 영어 위치 언어 주동목보. 여러분 자면서 영어 위치 언어 주동목보 이렇게 공부했었죠. 우리 같이 중얼중얼 했었죠. 자, 다시 한번 영어 위치 언어 주동목보 이렇게 했었죠. 네, 계속 저만 바라보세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외웠다면 우리 한번, 우리 어려운 수업 아니잖아요. 그냥 우리 기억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빵꾸. 빵꾸 수업이에요. 자, 영어는 빵꾸의 언어이다. 그쵸? 영어는 어떤 언어였죠? 예, 여러분 아시죠? 영어는 위치의 언어였다. 한번 뭐라고? 영어는 시작. 위치의 언어. 그렇죠. 그 다음 영어는 뭐라고요? 주어. 그 다음 동사 순서로 등장한다. 이렇게 했었죠. 그쵸? 그 다음에 딱 보면 SVOC 나가는데 주인공 뭐다? 이 S가 뭐다? 주인공 주어. 그 다음 동작. 이 주어가 뭐예요? 동작 동사. 그쵸? 그래서 여기서는 나중에 하게 해요. 목적, 목적어, 보충, 보어. 그런 게 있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는 자, 지난번에 주어 딱 나오고 그 다음에 동사 딱 나온다. 요걸 배웠던 거예요. 자, 요거 배운 걸로 오라이 퀴즈 타임 가볼게요. 우리 맞추면 그냥 무조건 오라이 한번 하는 거예요. 자, 문제. 자, 첫 번째 문제 왔어요. 자, 다음 빵꾸에 알맞은 말을 찾으시오. 자, 첫 번째 문장. 영어는 빵꾸의 언어이다. 그쵸? 첫 번째, 영어는 고통의 언어이다. 맞았죠. 지금까지 영어는 고통이었어요. 하지만 저 심봐봐를 만나서 <laughs> 재밌게 하겠죠. 고통 땡! 2번, 영어는 행복의 언어이다. 아, 이거 뭐, 그 수업이에요. 재미라는 거예요. 반반이죠. 우리 그쵸? 영어는 행복이 아니었어요. 영어 잘하면 행복하죠? 자, 세 번째, 영어는 위로의 언어이다. 예, 영어 하다 보면 영어를 책을 잘 읽다 보면은 위로되는 그 구절이 있어요. 영어 위로 아니었죠, 그렇죠? 영어는 예, 정답 딱 보니까 영어는 정답 오라이 4번 오라이. 영어는 위치의 언어이다. 예, 계속 반복하는 거죠. 자, 다음 문장.
네. 자, 다음 빵꾸에 알맞은 말을 찾으시오. 문제가 뭐였을까요? 문제, 오라. 자, 영어는 빵꾸의 순서대로 위치한다. 영어는 빵꾸의 순서. 야, 뭐였을까요? 1번. 영어는 짬밥의 <laughs> 순서대로 간다. 아, 짬밥. 짬밥 뭘까요? 예, 이거 초등학생한테 짬밥이 뭐야? 이러면 모르죠. 그쵸? 예, 2번. 영어는 사회적 지위의 순서대로 간다. 이거 뭐 초등학생한테 말해도 이거 뭔지 몰라요. 사회적 지위 이럴 거예요. 그쵸? 자, 3번. 영어는 인맥. 영어는 갑자기 뭐 인맥으로 가나요? 아니죠. 정답 뭐죠? 영어는 추동목보 갑니다. 예, 정답 몇 번이죠, 여러분? 여러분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 다 틀렸었죠. 그쵸? 자, 여기서 이 심봐봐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여러분 우리 살아온 경험이 있어요. 예, 이 살아온 경험. 다시 보면 알겠지만 우리 초등학생한테는 초등학생부터 영어 배워야 한다 그러잖아요. 아니에요. 우리 나이에 다시 시작해도 잘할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이 초등학생은 짬밥, 사회적 지위, 인맥 이런 말을 뭔지 몰라요. 하지만 우리 나이 든 저희 노래, 또 우리 형님, 누님들은 사회적으로 이렇게 배운 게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들은 게 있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배우면 돼요. 그래서 나이 들어서 언어 공부 더 잘할 수 있다. 알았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살아온 경험으로 저와 함께 재밌게 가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장. 싹 지우고 다음 문장. 다음 영어 단어 위치에 맞게 배치하시오. 겁나 어려워요. 그렇죠? 하지만 저와 함께 해볼게요. 자, make I a box 나왔습니다. 자, 제가 친절하게 이렇게 뜻도 나왔어요. 자, 만들다 나는 상자를. 자, 요거를 한번 1번, 2번, 3번 있어요. 여러분 한번 천천히 맞춰볼게요. 자, 멈춤 딱 누르고 멈춤 딱 누르고 한번 맞춰볼게요. 자, 3초 드릴게요. 3. 해보셨나요? 우리 천천히 해보는 거예요. 자, a box make I. 자, 여기 보면은요, 여기 만들다가 이게 동사였고, 여기 주어였고, 여기 a box가 목적어였어요. 자, 해볼까요? 다 같이? 정답 뭐였죠? 정답은? 네, 정답 볼게요. A box, 응? 목적어가 나왔어요. 틀렸죠? 여기 동사, 여기 주어 나온 거예요. 어머, 순서가 틀린 거예요. 똥, 똥. 그쵸? 그리고 make a box I는요. 여기 동사 나오고, a box 나오고, 여기 주어 나오고. 그쵸? 세 번째 뭐 나왔어요? 나는 나 주어 나오고, 자, 만든다. 뭘 만들어요? 박스를 이런 식으로. 그쵸? 사실 이거 몰라도 그냥 제가 앞으로 이렇게 수업 영상 보면요, 계속 이렇게 S 동사 이렇게 하나씩 나오는 거 요거 하나씩 그냥 발견하시면 된 겁니다. 그래서 나는 뭐 한다? 내가 뭐예요? 동작이 나오죠. 자, 만든다. 뭘 만들어? 상자를 만든다. 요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던 거죠. 이것도 괜찮게 이해되셨죠? 왜 그러냐? 우리가 바로 살아온 경험 때문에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나가면은 수업을 잘 이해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영어 배울 기회를 놓쳐서 그럴 뿐이지 이제라도 시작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수업을 마쳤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 심봐봐.